자, 구 번 문제입니다. 정수 x에 대해서 유리수 n 주어져 있고요. 자, n을 소수점 아래 첫째 자리에서 올림하면 팔이래. 그럼 가조건에서 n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n은 칠보다 커야 되고 팔보다 작거나 같아야 올림했을 때 팔이 되겠죠. 칠 점 몇몇 몇이어야 하죠. 그 다음 나조건에 반올림에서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했을 때 또 칠이 되려면 n이 육 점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칠보단 작아, 칠 점 오보단 작아야 될 것 같아. 그지? 맞나요? 어, 그래서 <clears throat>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n의 범위가 어떻게 되죠? 어, 칠보다 크고 칠 점 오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됐나요? 어, 그래서 이제 n 넣습니다. 어, 이십사분의 절대값 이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이십사를 양변을 곱해서 만들 수 있겠죠. <clears throat> 자, 백육십팔 이렇게 될 것 같고, 어, 몇이죠? 어, 이십사, 십, 여기다 십이 더할 거니까 백팔십 들어갈 건가? 백팔십? 음. 맞네. 어. 자, 그러면 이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이러면 이제 범위가 너무 넓은 거 아니에요? 생각하는데 어차피 x가 정수라고 고맙게도 있거든. x가 정수니까 뭐 얘도 정수죠? 이 안에 정수값을 가질 수 있고, 조금 더 할 수 있는 얘기가 뭐가 있냐면, 자, 이엑스가 짝수야. 그죠? 그럼 거기서 칠 빼면 홀수를 뺐으니까 이거 홀수잖아, 홀수. 그래서 절대값 이엑스 마이너스 칠이 가질 수 있는 값들이 많지 않습니다. 백육십구, 백칠십일, 백칠십삼, 백칠십오, 백칠십칠, 백칠십구까지. 총 몇 개? 총 여섯 개. 그래서 x값은 열두 개가 맞지. 얘가 다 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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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마해서 딱 두 개씩 나올 거니까 육 곱하기 이에서 x값이 가능한 x값이 열두 개가 맞고요. 정수 x의 최대값, 최소값은 둘 다 여기서 나오죠. 그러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칠 값이 다 풀마 백육십구, 풀마 백칠십 이렇게 나올 건데 풀마 백칠십구 이렇게 들어와서 백칠십구일 때가 제일 클 거고 마이너스 백칠십구일 때가 제일 작겠죠. 그래서 이엑스 값이 칠 넘겨버리면 백팔십육이거나 마이너스 백칠십구에 플러스 칠 하면 마이너스 백칠십이 이렇게 들어와 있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가능한 최대값이 구십삼이랑 마이너스 팔십육 이렇게 들어가 있다. 그죠? 얘가 문제의 large M, 얘가 small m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n 더하기 large M 더하기 마이너스 small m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고, 요만큼이 백오, 얘가 팔십육, 백오에 팔십육 더할 거니까 백구십일이 정답 되겠죠. 네, 구 번의 정답은 백구십일이 정답 되겠습니다.